일본 정부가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TSMC의 자국 내 생산을 전폭 지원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 일본 내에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주장해온 자유무역 질서에 역행한다는 지적과 더불어 산업적 효용성에 대한 회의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유력 일간지 아사히 신문은 12일 사설에서 TSMC가 구마모토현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면서 약 8천억 엔을 투자하고 일본 정부가 4천억 엔 정도를 보조한다는 방침이라면서 의문을 느끼는 국민이 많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신문은 나라가 주도한 과거 대형 산업정책은 실패가 이어졌다며 더구나 이번에는 외국 기업에 대한 전례 없는 수준의 거액 지원이라며 이같이 논평했습니다. 아사히는 초기 투자뿐만 아니라 장래 적자 보전을 요구받는 일은 없는가, 보조금에 상응하는 법인세나 고정자산세의 증가를 기대할 수 있는가라고 의문을 제기하고 보조금의 목적, 효과, 채산성, 계약 내용 등을 설명하고 국민의 공감을 얻으라고 주문했습니다. 만약 이런 전제 조건을 달성하기 어렵다면 일단 정책을 중단하고 최선의 선택인지 재검토하라고 제언했습니다. 일본 반도체 산업의 재부흥이라는 목표에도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아사히는 TSMC가 이번에 짓는 공장이 생산하는 반도체는 세계에서는 10년 정도 전 세대의 제품에 해당한다면서 일본이 국제 경쟁력을 유지할 제조장치나 소재 산업의 기술을 높이는 효과는 기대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이 이제서야 뭔가 이상함을 눈치챈 듯 보입니다. 더 문제는 일본의 TSMC 지원이 세계무역기구 규범에 어긋날 가능성입니다. 아사히는 WTO 규칙은 무역을 왜곡하는 보조금을 금지하고 있다. 일본은 미국과 함께 중국 정부의 보조금을 비판해온 경위도 있다. 반도체 산업에 거액의 보조금을 내주면 일본이 내건 자유무역 기수가 유명무실해질 수 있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교도통신은 TSMC에 대한 지원이 정식으로 결정되면 보조금이 수천억 엔 규모가 될 것으로 보인다며 개별 기업을 후하게 지원하는 의의 등을 국민에게 정중하게 설명할 것이 요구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반도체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 기금을 창설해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TSMC가 1호 수혜자가 돼 투자액의 절반 정도를 보조금으로 받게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반도체가 공급 과잉이 돼 국제 가격이 갑자기 하락하면 TSMC에 대한 지원이 나쁜 보조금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최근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 신문은 일본 정부가 중국의 보조금에 관해 정부의 지원이 마중물이 돼 민간으로부터의 투자 조달을 집중시키고 특정 산업에 대량의 자금이 흘러들어가 결과적으로 과잉 생산을 부른다며 비판한 적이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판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발전 설비에서 반도체까지 광범위한 사업 영역을 자랑해온 일본의 대표기업 도시바가 12일 세계 법인으로 분할하는 계획을 공식 발표한 것입니다. 발표 내용에 따르면 도시바는 발전 등을 다루는 인프라 서비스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등의 디바이스 회사로 사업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1875년 설립돼 성장해온 도시바가 미래 생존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절박함에서 해체 수순에 들어갔다고 마이니치는 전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사회 인프라와 반도체 등 폭넓은 분야에서 약 300개의 자회사를 거느린 도시바와 같은 일본 대기업이 분할되는 것은 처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아직 사명이 결정되지 않은 두 분할회사는 2023년도 하반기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 도시바 법인은 40%를 출자한 반도체 대기업 키옥시아 홀딩스와 상장 자회사인 도시바 테크를 관리하는 회사로 존속됩니다. 이에 따라 도시바는 기존 회사가 세 개로 분할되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한때 원전, 철도, 반도체, 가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해오며 히타치 제작소 등과 함께 세계적인 일본의 종합 메이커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또 도요타, 신일본 제철과 함께 일본 산업의 삼두마차로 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문어발식 확장을 통한 복합 경영은 우량 계열사가 부실 계열사의 손실을 틀어막는 것이 장기화되며 그룹의 부실 경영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2015년 회계부정 사건은 도시바의 큰 치명타가 됐습니다. 이후 기업 감시와 정당한 주주이익 보호라는 차원에서 사사건건 도시바 경영진이 펀드 주주들과 대립하며 경영난은 악화됐습니다. 생활가전은 중국 기업에 2016년 매각됐고 2017년에는 해외 원전 건설 사업에서도 손을 뗐습니다. 때문에 그룹 전체 연결 매출액이 3조엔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2021 회계연도 도시바의 인프라 서비스 부분 매출은 2조 2,300억 엔, 디바이스 부문 매출은 8,800억 엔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도시바의 전체 직원은 11만 7,300명입니다. 도시바는 세 개 회사로 나누면 각사의 경영 전략이 명확해지고 의사결정도 원활해지기 때문에 경쟁력 강화와 주주가치 제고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나카와 사토시 도시바 사장은 이날 온라인 기자회견에서 회사 분할은 엄청난 변화이지만 서로 나뉘어 독립적으로 도시바의 경영 이념을 이어나간다면 각 사업을 성장시킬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스 경제연구소의 야스다 히데키 시니어 애널리스트는 도시바는 전망이 불투명한 원전 사업과 실적 변동이 큰 반도체 사업이 포진해 있기 때문에 분할 후 3개사의 실적 악화 위험이 더 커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사실상의 몰락을 예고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세계의 수많은 경제위기를 예측하는 능력으로 인정받는 마크 파버 리미티드의 회장 마크 파버가 한국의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내놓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스위스 출신의 유대계 투자가인 그는 11일 10년 후 한국이라는 주제의 포럼에서 화상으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정학적, 경제학적, 세계적인 요인들이 굉장히 복잡하지만 결론은 한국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 그래서 한국 등 신흥국의 가치주에 투자하길 바란다고 말입니다.
마크 파버는 그동안 한국 기업들이 세계에서 외면당한 상태라며 기술 기업들이 자산 가치 이하로 판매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라는 맥락 속에서 스스로를 알아야 세계가 보이는데 한국은 1980년 주식시장에 버블이 생겨 붕괴할 때도 이 기회를 잘 포착해서 신흥국으로 성공적으로 성장했다고 칭찬했습니다. 다만 걱정하는 한 가지는 전쟁에 대한 한국의 포지셔닝이라고 했습니다. 마크 파버는 대한민국은 결정해야 한다. 향후 10년에 대해 어떤 포지셔닝을 유지하고 싶은지 결정해야 한다며 스위스와 같은 중립국을 유지해야 한다. 즉 어느 국가와도 편을 들지 않는 데 따른 포지션이 저희가 세계 1차, 2차 대전을 지나가는데 큰 도움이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향후 10년간 일어날 수 있는 시나리오로 미중 전쟁의 발발을 예로 들면서 저는 대한민국이 이 전쟁에 개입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력 권고한다. 아시아 지정학적 요인을 살펴보면 남한은 바로 전쟁 지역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한국은 원하지 않더라도 중국이 아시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분쟁이 일어날 때 개입하지 않고 빠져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한국은 아시아의 무역면에서 큰 잠재력이 있다면서 한국은 일본과 북한 간의 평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일본을 먼저 거론한 것을 보면 한일 간의 관계를 잘 이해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한국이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한 힘을 충분히 성장시키고 있고 중국 동계올림픽을 통해 남북미중 4국이 모여 종전을 선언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미중이 종전선언을 지지한다면 구속력이 생겨 차기 정부도 뒤집지 못할 것이라고 문정인 세종연구 이사장은 12일 밝혔습니다. 꼭 이렇게 돼서 한국이 평화의 중심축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